개의 한마디. 혼자 자취를 하던 그 남자는 항상 늦은 밤이 되어야 쓰레기를 버리러 나온다. 아파트 규정상 쓰레기는 낮에 버리도록 되어 있었지만 아침에 약하니 어쩔 수 없다. 낮에는 귀찮기도 하고 잊어버리는 경우도 많아서 이제는 쓰레기는 밤에 버리는 것이 습관이 되었다. 후딱 버리고 들어가야지. 허둥지둥 쓰레기장에 가보니 웬 개 한 마리가 쓰레기를 뒤지고 있었다. 들개인가? 야, 저리 가. 워이 워이. 물러선 개가 돌아서자 남자는 흠칫했다. 개의 얼굴이 마치 사람 같았기 때문이다. 깜짝 놀라 다시 보고 자신의 정신 상태를 의심해보기도 했지만 역시 닮았다. 아니, 사람을 닮은 수준이 아니라 어떻게 봐도 사람의 얼굴이었다. 예상치 못한 일에 남자가 꼼짝도 못하고 굳어있자 그 개는
모르는 척 해줘.
라고 한마디를 하고 어디론가 가버렸다. 동료의 출산. 우리 회사 동료가 갓 태어난 아기를 안고 왔습니다. 새하얀 포대기에 쌓인 아기를 안고 미소를 짓는 동료의 미소는 이미 어머니의 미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야, 출산 축하해. 아기 좀 안아봐도 돼? 어, 여기. 그렇게 말하고 동료는 아기 포대기를 돌려 나에게 전했습니다. 어! 나는 나도 모르게 비명을 지르고 말았습니다. 비어 있었습니다. 포대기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료는 그 텅 빈 포대기를 소중하게 안고 있었습니다. 문득 깨어보니 사무실 책상에서 졸고 있었습니다. 꿈이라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일주일 정도 후에 그 동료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 동료는 유산이라며 울고 있었습니다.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합니다만 종종 이렇게 앞날을 암시하는 듯한 꿈을 꿉니다.
길 좀 가르쳐 주세요. 길 좀 가르쳐 주세요. 저녁에 골목을 지나는데 누군가 말을 걸었다. 키가 큰 여자였다. 다리가 약한 것인지 이상하게 가늘고 부들부들 떨고 있었다. 팔도 가늘어서 나뭇가지처럼 보였고 빨간 핸드백을 걸치고 있었다. 몇 번이나 그냥 숨을 쉬는 건지 모를 거친 숨을 내쉬고 있었다. 게다가 분명 나에게 말을 걸고 있는데도 시선은 전혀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었다. 아, 어디요? 위험한 사람 같았다. 얼른 대답해주고 떠나야겠다고 생각했다. 해피 아파트 421동 810호요. 거긴 내가 사는 아파트다. 심지어 동호까지 내 집이었다. 모르겠는데요. 진심으로 엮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대답했다. 그러나 여자는 으드득 소리와 함께 허리를 부러질 듯 꺾으면서 휘청휘청 골목 안쪽으로 사라졌다. 백미러에 비친 그림자. 이것은 동료가 산속 현장에서 공사를 하고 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땅을 파고 있었기 때문에 동료는 혼자 굴삭기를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그 동료는 평소 시가지 도로 따위의 현장에서 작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굴삭기를 돌릴 때 자주 백미러를 확인하는 버릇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몇 번인가 백미러를 보던 중 무언가의 그림자가 보이는 것 같아 작업을 멈췄습니다. 혹시 산에 사는 사람이나 등산객이 현장에 들어온 것은 아닐까 했다고 합니다. 경적을 울렸지만 백미러에 비친 그림자는 가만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다시 경적을 울리고 다시 백미러를 보다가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집중해서 봐도 그 그림자의 형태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요. 나중에 동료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온몸에서 연기 같은 것을 내뿜는 것 같았어. 연기가 뭉쳐진 것 같기도 했고. 동료는 분명 사람은 아니라는 생각에 다급히 굴삭기를 회전시켰답니다. 굴삭기가 돌아가면 정면으로 보일 거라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그 그림자는 거울의 중심에 비친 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둥둥 뜬 채 계속 백미러를 통해 이쪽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패닉에 빠진 동료는 굴삭기를 빙빙 회전시켰지만 정작 몸을 돌려서 뒤를 볼 용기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순간부터 바로 뒤에서 아이의 목소리가 들렸기 때문입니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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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회전을 멈추고 정신을 차린 것은 굴삭기가 전복되기 직전이었습니다. 세 번 정도 흔들리고 겨우 굴삭기는 안정되었습니다. 긴장이 풀린 동료는 크게 한숨을 쉬고 잠시 동안 운전대에 머리를 박고 있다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눈앞 유리창에 주름투성이의 아이가 얼굴을 바짝 들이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동료는 문을 열고 현장에서 도망쳤다고 합니다. 참고로 그날 작업일지에는 귀신이 나타나 작업 중단이라고 썼다고 합니다만 현장 감독이 다른 사유로 고쳤다고 합니다. 가짜. 드디어 오늘 나는 자살한다. 목을 맬 거다. 가능한 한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의자 아래에 큰 시트를 깔아두었다. 옛날에 인터넷에서 봤는데 목을 매달면 몸에서 여러 가지로 배출되는 것이 많다고 한다. 내가 죽고 나서 이 방에 들어오게 될 사람에게는 미안하지만 부디 용서해줬으면 한다. 내가 죽고 싶다고 생각한 이유는 결국 돈 때문이다.
사업에 실패하고 평생 갚을 수 없는 빚이 생겨버렸다. 다행히도 형이 조금씩 빚을 갚아주고 있지만 이런 식으로는 100년이 지나도 빚이 없어지지 않을 거야. 미안해. 그렇다고 지금부터 일하는 건 사회 경험이 적은 나에게 너무 어려운 일이다. 그러니까 내 보험금으로 조금이라도 빚을 갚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형, 뒤를 부탁할게. 이제 자살할 준비는 끝났다. 엄마, 낳아줬는데 미안해요. 안녕. 자, 이제야 얘가 자살한 것처럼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겠네. 네가 진 빚이니까 꼭 갚아줘.